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다양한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중삼 일 학기 국어 창비 가장 첫 단원인 심미적 체험과 소통, 작품 숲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 지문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 어, 심미적 인식과 심미적 체험 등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미적 인식이란 사물이란, 사물과 인간을 미적인 관점에서 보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미라는 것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아름다운 미, 아름답게 보는 것, 혹은 뭐 조화롭게 보는 것, 이것의 아름다운 것을 탐색하는 관점에서 보는 것을 말하는 건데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것은 아름답다라는 건요, 단순히 대상을 예쁘고 보기 좋다는 측면에서만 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대상을 보기 좋다, 조화롭다, 숭고하다, 어, 별로다, 비속하다, 우습다, 슬프다 등 여러 측면에서 살피는 것을 포함합니다. 아시겠죠? 우리는 집, 문학 작품을 감상할 때 이번 단원에서 심미적 인식을 바탕으로 작품을 감상하는 것을 공부하고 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은 시험을 치르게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심미적 체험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심미적 체험이라는 것은요, 말 그대로 체험에 초점을 맞추어서요, 어떤 대상을 아름다움의 차원에서 바라보고 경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학작품을 감상하는 예술적 체험을 통해서 우리는 세계를 심미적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자, 문학은요, 세계, 세계를 반영합니다. 작가가 인식하는 세계를 반영하고 있는 것이 문학인데요. 우리가 이 문학을 심미적 인식으로 바라보고 이를 통해 심미적 체험을 하게 된다면, 하게 된다면 우리는 세계를 심미적으로 인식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신의 감상 경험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공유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와 삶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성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숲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하나가 흔들린다. 나무 하나가 흔들리면 나무 둘도 흔들린다. 나무 둘도 흔들리면 나무 셋도 흔들린대요. 나무 딱 한 개만 흔들렸는데 그러다 보면 나무 둘, 나무 셋도 같이 흔들린다는 내용이 일련의 주요 내용인데요.
비슷한 문장 구조가 계속 반복되고 있죠, 여러분. 모모가 흔들리면 모모도 흔들린다. 모모가 흔들리면 모모도 흔들린다. 비슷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고 있어요. 이렇게 비슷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게 되면 어떤 효과를 가질까요? 네, 바로 맞습니다. 운율, 리듬감이 발생하게 돼요. 또한 여기도 한번 보시겠어요? 어, 하나. 근데 그 다음은 둘. 둘 다음은 셋으로 점점점 커졌죠. 우리 이런 것을 점층법이라고 해요. 점층법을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렇게 강도나 수량이 점점점 커지는 것을 우리는 점층법이라고 합니다. 또한 나무 하나가 흔들리면 나무들도 흔들린다. 나무들도 흔들리면 이런 식으로 나무들이, 나무 둘이 흔들린다는 부분이 앞부분에 제시되고 그 뒤에 또 다른 문장이 나타나고 있죠. 우리 이런 것을 연쇄법이라고 하는데요. 연쇄법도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연쇄법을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그 노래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무 하나의 꿈은 나무 둘의 꿈은 나무 둘의 꿈은 나무 셋의 꿈이라고 하면서 나무 하나의 꿈이 곧 나무 둘의 꿈이고 나무 둘의 꿈은 곧 나무 셋의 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무는 꿈을 꿀 수 있나요, 여러분? 네, 사, 꿈은 사람이 꾸는 거죠. 그쵸? 물론 동물들도 일부 꾸긴 하지만 우리가 나무가 꿈을 꾼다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우리 이런 것들을 어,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표현했다라고 해서 의인법이라고 합니다. 이 시에는 의인법도 사용이 되었네요. 나무 하나가 고개를 젓는다. 옆에서 나무 둘도 고개를 젓는다. 옆에서 나무 셋도 고개를 젓는다. 자, 나무 하나가 음 아니야 라고 뭔가 거부하고 거절을 하는 것이 다른 나무 둘과 나무 셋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나무가 혼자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둘, 셋 혹은 그 이상이 여러 명이 여러 개, 여러 개의 나무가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단체 생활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가 흔들리면 나머지도 흔들리고 하나가 꾸면 그 꿈이 나머지의 꿈으로 확장되는 거고 하나가 무엇인가를 거부하게 되면 다른 존재들도 이에 영향을 받아서 거절하게 된다라는 거죠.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이 나무들이 흔들리고 고개를 젓는다. 이렇게 이렇게 함께. 자, 나무들은 어떤 대상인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나무들은 홀로 있지 않고요. 여러 대상이 같이 있어요. 우리 이런 것을 공동체적 삶이고요. 하나가 흔들리면 다 같이 흔들리고 하나의 꿈이 또 타인의 꿈이 되기도 하고 우리 이런 것들 조화를 이루고 있다라고 하죠. 조화로운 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나무들은요. 나무를 통해서 이렇게 공동체적 삶, 인간의 조화로운 관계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에요. 제재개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는 시의 형식이 정해져 있는 자유시고요. 그 다음에 인간의 삶을 나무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유적입니다. 또 의인법이 활용된 부분에서 비유적인 성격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제재는 나무이고요. 나무들이 모인 숲의 아름다움을 주제로 하고 있으며 한편으로는 조화롭게 사는 삶을 추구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조화롭게 사는 삶이란 인간의 삶이겠죠. 그쵸? 이것을 나무를 통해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또한 반복, 똑같거나 비슷한 말을 계속 유사한 말을 반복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인과, 원인과 결과인데요. 우리 아까 나무 하나가 흔들리니까 다른 나무도 흔들렸죠. 원인과 결과가 나타납니다. 인과가 확인이 되었고요. 하나, 둘, 셋 점점 그 수량이나 강도가 세지는 점층법도 확인할 수 있었으며 하나 더 추가할 수 있겠죠? 연쇄법도 활용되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인간의 삶을 나무의 모습에 비유한 부분도 확인해 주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는요, 우리 함께 살펴봤었던 작품 숲이고요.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문제를 잘 풀어보셨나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나무, 흔들린다, 젓는다와 같이 문장 구조의 반복을 통해 운율을 형성하고 있어 라고 했는데, 어, 선생님 아까 반복법 쓰인다 했잖아요. 반복법은 똑같거나 유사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는 거라고 하셨잖아요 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반복법에는 단어를 반복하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그런데 이 나무가 문장인가요? 아니죠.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문장 구조라는 부분 때문에 틀렸습니다. 단어를 반복하고 있는 거죠.
나머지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은 전부 다 적절한 시어입니다. 일 번부터 볼까요? 일 번, 이 시의 주제는 마지막 연에서 함축적으로 나타나고 있, 나타나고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 자, 이 시의 마지막 연에서는 서로 연결된 공동체적 삶, 뭐 조화로운 삶이라는 이 시의 주제가 함축적으로 드러나고 있어요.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함께 이런 부분에서 알 수 있겠죠. 자, 이 번. 나무 하나, 나무 둘, 나무 셋으로 대상을 넓히면서 의미를 확장하고 있죠. 우리 이런 표현법을 점층법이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어, 나무 셋도 고개를 젓는다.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삼 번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요. 오 번. 나무를 사람으로 빗대어서 표현하는 무슨 표현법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의인법이 사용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문제네요. 해당 단원에 대한 더 많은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